은혜 가운데 또 한 주가 지나갔습니다. 특히 오늘은 집중의 마지막 날입니다. 삼 주간 집중을 우리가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집중을 통하여 다시 한번 우리의 한계를 넘게 하셨고, 또한 우리 속에 있는 불신앙과 영적 문제를 치유하셨는 줄로 믿습니다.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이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무엇을 구하든 하나님께서 들으심이라. 또 우리가 하나님께 구한 것을 하나님이 들으신 줄 안즉 또한 그것을 이미 우리는 받은 줄 안다고 요한일서 오 장 십사, 십오 절에 나옵니다. 오늘 하나님을 향한 담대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또 믿음으로 나아가는 귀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자, 어, 오늘은 산상보훈을 마칩니다. 산상보훈을 마칠 때 무리들이 그 가르침에 놀랐다고 했는데, 사실 너무 길다 보니까 여러분들은 무슨 말을 했는지 잘 모를 수도 있겠지만 꾸준하게 우리가 말씀을 봐나가면서 어, 우리에게 있어서 이 말씀이 주는 진짜 의미, 다시 말하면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율법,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복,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신앙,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관계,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여러 가지들이 다 사실은 틀렸고 왜곡됐고 외식되어 있다는 것들을 예수님은 지적하시며 오히려 올바른 뜻이 무엇인가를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우리는 그런 분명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하여 믿음으로 서 있게 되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축복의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구 절 말씀까지를 또 보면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우리가요, 믿습니다 믿습니다라고 입으로만 고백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사실은 뭡니까? 주님의 뜻을 따라서 행할 수 있어야 됩니다. 어, 그러면 율법을 지키라 이 말이냐? 그 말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주라고 고백하는 그 순간에 우리는 그분의 뭐가 되겠다는 거죠? 종이 되겠다. 그러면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나는 주님의 말씀이면 뭐든지 따라가고 그 말씀이 맞다라고 인정합니다. 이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주여 주여 그냥 입술로 고백하는 그 사람이 하나님의 그 응답을 누릴 천국에 들어갈 사람이 아니야. 진짜 주님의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우리가 순종할 수 없기 때문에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가는 거죠. 그럴 때 진정으로 순종이 됩니다. 원칙적으로는 우리는 뭐 해야 됩니까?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어, 많은 사람들이 말뿐인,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냥 자기 나름대로 어, 이렇게 예수 믿고 믿는 척하고 또 선지자 노릇도 하고 또 막 예수님 귀신을 쫓아내고 했단 말입니다. 역사도 일어났다는 거죠. 그런데요, 그때에 이십삼 절 내가 저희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아버지의 뜻이 내 인생이고 아버지가 원하시는 방향대로 가는 것이 언약이 내가 살아가야 될 방향이다라는 답이 나고 그 말씀을 향하여 일심전심 지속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보면 주님과 상관없는 선지자 노릇도 하고 또 뭡니까? 여기 나온 것처럼 귀신을 쫓아내고 여러 가지를 하지만 사실은 내가 주인 되고 드러내고 외식된 모습일 수밖에 없지. 진정으로 하나님과의 주종관계, 주님을 믿는 믿음 안에 있는 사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은 그래서 뭐요? 모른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오히려 불법을 행하는 자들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떠나가라 라고 하신 겁니다. 오늘 여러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믿음은 주님의 뜻과 계획을 향하여 가는 것이고 내가 잘못된 길을 갔다면 돌아서는 것입니다. 그것을 돌아서게 만드는 게 성령의 능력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만드는 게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모든 율법을 제대로 지킬 수 있게끔 만드는 것은 나의 의지와 나의 노력이 아니라 내가 주님을 믿고 그 성령의 역사 속으로 들어갈 때 성령이 나를 통하여 그 모든 일들을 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나옵니다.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초를 반석 위에 뭐라고요? 놓은 까닭이라. 여러분, 정말 우리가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사람이다. 그래서 뭡니까? 주님의 말씀을 듣고 뭐요? 행하는 사람.
그것을 인간의 방법으로 행할 수 사실 없습니다. 그래서 아까 계속 얘기하죠. 성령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의롭다함을 얻은 사람은 율법을 지켜야 됩니까? 율법을 어겨도 됩니까? 우리는 율법을 지켜도 안 되고 어겨도 안 돼요. 우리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되지만 나의 의지로 그 법을 지키고 순종하려고 그러면 다시 율법 아래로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성령의 능력 그 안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주님이 나를 주관하시도록 내 마음과 생각을 맡기는 겁니다. 그럴 때요, 우리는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고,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도 우리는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기 때문에 무너지지 아니하는 그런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주님의 말씀 따라가는 사람이 환난이 오고 핍박이 오고 문제가 오고 갈등이 와도 우리는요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그냥 내 생각대로 가버린다면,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그냥 그 말씀 상관없이 내 생각대로 가버린다면 결국은 문제 와버리면 넘어져 버리고 환난이 와도 넘어져 버리고 배교해버리고 만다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정말 반석 위에 지은 사람이 되기 위하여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신지 가면 돼요. 저는 그런 고백하거든요. 마리아가 뭐라 그러냐면 너가 메시아를 낳을 거다 라고 얘기했을 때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베드로는 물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는데 예수님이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고 할 때 제가 밤이 맞도록 수고하여 한 마리도 다 잡지 못했지만 말씀에 의지하여 그물을 던집니다. 진정으로 하나님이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역사하실 줄로 믿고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모든 주권을 주님께 맡기는 축복된 인생 되시기 바랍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서기관들은 껍데기를 이야기합니다. 외식적입니다. 자신들은 의롭다 그러고 세리나 이 시민들은 죄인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그들을 지켜보는 어, 많은 유대인들이 볼 때는 저 사람은 똑같이 오히려 더 나쁘다는 것들을 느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죠? 행함이 없고 또 어떨 때는 말과 행동이 다른 그런 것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가르침은 어떤 가르침입니까? 능력 있는 가르침이고 그 본질을 이해한 가르침이고 사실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대로를 가르친 가르침이기 때문에 그 듣는 사람으로 하여금 능력이 있고 권위가 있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은혜 있게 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과 통하면 성령께서 깨닫게 하십니다. 한 주간 동안 은혜로 사는 인생에 대한 말씀을 우리는 나누었습니다. 정말 우리가요, 성령의 역사 속으로 깊이 들어가 버리면 진정으로 우리는 은혜로 사는 축복된 인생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진정으로요, 우리 이제는 현장을 변화시켜야 됩니다. 믿음 좋다고 하면 실력이 없고요, 실력 좋은 사람은 믿음이 없습니다. 그런데 믿음과 실력을 같이 겸비한 많은 사람들인데 그 중에 한 명이 가이오였습니다. 이 가이오는 바로 어, 영혼이 잘 되는 비밀을 가졌고 뿐만 아니라 어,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한, 그래서 식주인과 같은 역할을 감당했던 사람이 누구였다고요? 바로 어, 가이오였습니다. 한마디로 복음으로 답을 냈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를 늘 물었던 사람이 어찌 보면 가이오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정말 이 세상 사람들이, 상실한 사람들이 지금 과거와 경험과 지식에서 비롯된 여러 상처에 빠져서 열두 가지 문제를 계속적으로 우리가 그 속에 빠졌고 그걸 만들어내고 또 그 속에서 허우적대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들을 고치고 씻어주고 치유하고 변화시키는 그런 사명을 감당했던 인물이 누구냐? 가이오였다는 겁니다. 오늘 진정으로 산업을 가지고도 영광 돌리는 축복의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우리를 통하여 하실 줄로 믿습니다. 내일 주일 은혜 받기 위하여 오늘 말씀 속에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진정으로 말씀 따라가는 축복을 누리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저희들이 말씀에 순종하는, 말씀을 따라서 행하는 믿음의 사람, 온전히 하나님의 인정을 받는 사람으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